네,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새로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때까지 배그 위주로 좀 했는데 너무 고여버렸어요. 솔직히 오버워치 하면 안 돼요, 배그 하면 안 돼요 지금 계속 그러시는데 알잖아요. 배그하고 오버워치 하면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서 죽어버려요. 맨날 그냥 죽어요. 이번에 이 새로 나온 에이펙스 레전드라는 게임은 오버워치랑 배그를 적절하게 섞어놓은 게임인데 아직 덜 고였어. 클린 구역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오늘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는 제가 지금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바로 첫 번째 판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이 게임 보면은 이렇게 영웅이 많아요. 그러니까 오버워치처럼 이렇게 영웅을 선택할 수 있어요. 보면은 각자의 막 스킬도 있고 힐러도 있고 막 길 만들어주는 애도 있고 딜러도 있어요. 순간이동하는 애들도 있고. 진짜 오버워치랑 배틀그라운드랑 딱 섞어놓은 것 같아, 진짜 느낌이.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 공짜.
I'm the jump master. I won't let you down, except by falling.
자, 이렇게 맵이 쫙 있습니다. 요런 맵에 배그처럼 그냥 떨어지는 오버워치? 배그처럼 떨어지는 오버워치 그런 느낌?
Hold your breath. If you have a respiratory system.
떨어지는 거 완전 멋있지 않습니까? 그이뭐 아이언맨. 자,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지금 저기 떨어졌거든요. 쟤네가 바로 앞에 같이 떨어졌거든? 총 먹어가지고 죽여 죽여 죽여!
Throwing Arc Star.
아, 너네 왜 그러냐! 자, 나 죽였어 지금. 어디? 나 두 명 죽였어 지금. 두 명 죽였어. 봐봐 봐봐 봐봐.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 에이펙스 레전드라는 게임이 아직 고인물이 많이 없어요. 이 뉴비들 사이에 고인물 한 명만 딱 팀에 있으면 무조건 1등. 제가 오늘 5판 안에 진짜 1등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진짜 고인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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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에 드디어 고인물! 828처치! 이 판은 이겼다고 볼 수 있죠. 이번 판에 쉐이프 728 이 사람 진짜 고인물.
Let's land here.
아, 진짜 사람 많은 데 간다.
Hang on.
아, 사람 많은 데 가네. 지 고였다고 우리 생각은 안 하고. 아니 뭐 붙어 다니면 알아서 해주겠지. 아, 딱 붙어 다닌다. 저 형 딱 붙어 다니면 뭐 알아서 해주겠지. 형 저기 있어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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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형이 알아서 해. 형 이런 데 왔으니까. 오, 다 잡았어! 우리 형 나 있다! 딱 붙어 다닌다 진짜. 와, 또 잡았어, 또 잡았어! 쉐이프 형 나이스! 이 형만 딱 따라다니면 돼. 오케이. 와, 총도 주는 클래스. 형 피 좀 줘요.
Prowler SMG here.
오, 고마워요. 우와, 좋은 거 주네. 우와, 무슨 황금 색깔 총 주네. 우와, 이거 뭐야? 아, 이번 판 너무 든든해. 아무것도 안 해도 1등이다 이건 진짜.
Follow the tunnel.
오, 자기 따라오래. 팔로우래. 오, 요게 이제 레이스 스킬인데 요거 이제 딱
Set the portal. Firing.
요 형들 이제 그냥 딱 잡아주는 거 난 딱 먹으면 끝. 아, 개꿀. 그지. 시메트라에다가 리퍼 합쳐놓은 거지. 아, 내 총알이 없어. 아, 총알이 없지만은 시프 형이 있잖아. 뭐 알아서 다 해주겠지. 이게 풍선 타고 올라가서 날아가는 멋있는 갓 기능도 있어. 숑 해가지고 후종 하고 가면 돼요. 우 개꿀? 왜 뚜까 맞고 있어? 누구한테 뚜까 맞고 있어? 누가 우리 형 괴롭혀? 잠시만, 저 형 죽었어. 잠시만, 내 사활을 걸고 저 형 어디? 야, 내 사활을 걸고 저 형은 살린다. 야, 내가 죽어도 이 형은 살린다. 일단 니 살아라. 내가 지금 집중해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하겠는데 이거 내가 다 한 거야 이거. 이 비킨 이거 우리 형 살려야 되는데? 내가 들고 있나? 오케이! 팀원 부활! 내가 들고 있구나. 형 일로와. 총 줄게. 형, 우리 형 이거 먹어. 우리 형 이거 나한테 쓸모없는 물건. 형이 다 먹어. 형 다 해. 우리 형 피도 먹어. 야, 다 줬어, 다 줬어. 야, 있는 거 다 줬어. 나는 뭐, 난 주우면 되지. 우리 형이 잘 돼야지. 야, 총도 다 줬으니까 우리 실프 형님이 알아서 다 하겠죠. 아, 맞다. 갑바까지 벗어줬어야 되는데. 당신 일로 와봐. 아, 니가 그걸 왜 먹어? 오. 일단은 이게 보급선이라고, 보급상자 대신에 이 보급선이 와요. 이 친구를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지금 11명 남았거든? 이번판 가능성 있다. 진짜 이번판 가능성 있다. 어디가? 저 형 또 어디가? 저 형 또 혼자 저 가가지고 혼자 다 하고 있는 거야? 아, 설치다. 죽지 말지. 죽지 말지.
Goodbye.
아, 은근히 바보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뭐 어쩌라고. 아, 왜 죽냐고. 아, 왜 내가 템도 다 갖다 바치고 지 잘한다 해가지고 옷도 다 벗어 제꼈는데 그 와 가가지고 왜가 죽냐. 아, 뭐야. 영영 처치형 첫판 해본 애들이잖아 전부 다. 형이 잘하는 거 어때요? <laughs> 뼈 때리지 말고. 아, 뼈 맞았어. 못하면 점프 마스터를 나한테 넘겨보는 게 어떨까 친구들아.
좋다.
지금 거기 지나왔는데 그 귀로 다시 가겠다고? 정말! 저기 지금 6명 떨어지는 게 안 보이는구나. 야, 진짜 너네도 참 대단하다. 뒤로 가. 와, 사람의 상상을 초월하는 행동을 하네. 여기 우리 뉴비들. 어우, 피만 나오고 메르시. 아, 와, 또 맞고 있네 또. 뒤로 온 결과가 그거다 이거. 아, 나도 맞고 있네.
어디? 어디 갔어? 피니셔다 이 새끼야! 내가 어떻게 죽였는데? 어떻게 죽였는데? 우리 시청자들 중에 고인물 없니까? 고인물 없니까 뭐요? 고인물 없습니까? 오케이, 나는 점프 마스터. 에이펙스는 반동이 좀 적어가지고 배그보단 좀 쉬운 것 같아요. 뭔가 나름 조용하게 게임할 수 있는. 근데 솔직히 에임은 쉬운데 좀 액션적인 부분들이 나중에 고인물 되면은 겁나 복잡해. 약간 건즈 같은 느낌? 옛날 건즈 같은 느낌? 그지, 건즈 무슨 나비 탭이고 뭐고 막 이런 거 하려면 어렵잖아요. 딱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. 아, 총이 영 마음에 안 드네 이번 판. 드디어 나왔다 내 사랑. 이게 이제 윙맨이라는 총인데 약간 맥크리? 맥크리 느낌? 이번 판 1등 할 거 같냐고요? 절대 못할 것 같아. 같은 팀이 너무 못해. 나보다 못하는 애들 데리고 무슨 내가 어떻게 캐리를 해.
Reloading.
오케이! 너 좀 제대로 해라. 할 거면 가자 그냥. 아니, 하지도 못할 거면서 왜 깝치고 있어 잘하는 애들한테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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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, 맞추기 너무 어렵다. 멀어갖고. 오, 뭐가 잘했는데 얘네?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잘했어. 잠시만, 세 팀 남았거든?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싸우다 보니까 세 팀이 남았어요. 이렇게 하다 보면은 1등을 언젠가 먹을 거야. 갑자기 뜻밖의 치킨 각인데? 에이, 왜 진짜 이번에 열심히 한다? 진짜 열심히 한다? 이게 이제 세 팀이 남았다고는 가르쳐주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몇 명 남았는지를 안 가르쳐줘요. 이번 판은 진짜 1등 각이란 말이지. 지금 보급이 떨어지네요 마치 또. 뭐야 왜?
조졌다. 조졌다. 너무 정신없어. 야, 1대1 1대1 1대1. 언젠지도 모르는데 1대1. 자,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자, 한 명 한 명 한 명 뻗었어. 대표! 다! 보십시오 여러분들. 배그에서 제가 3달 동안 스트림에도 못 먹은 치킨을 에이펙스 첫 방만에 바로 켜낭. 앞으로 공대생 유튜브 배그 안 하겠습니다. 에이펙스 강한 데미지도 내가 제일 많아. 내가 캐리한 거야 이거 솔직히. 5kill 4kill? 야, 처치가 중요해? 딜이 중요하지? 아, 어쨌든 이렇게 치킨 대박. 어졌어.